안녕하세요, 메도우이헌터입니다. 이번에 볼 탑 챔피언 가렌 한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대방이 다리우스가 나왔으니 가렌으로 다리우스 상대 잘 해보도록 합시다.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룬은 난입의 빛의 망토, 기민함, 폭풍의 결집, 철거의 재생의 바람을 갖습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인베 오는지 여기서 조금
환영합니다.
결정한다.
체크해주다가 이거 체크한 것만으로도 할 일 다 했다. <coughs> 뭐야, 싸우게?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coughs> 아우, 아, 조심.
다리우스, 네 놈은 장군이 아니라 도살자에 불과하다.
오, 야, 이거 너무 많이 뜯겼는데?
적을 처
나이스. 오, 나이스. 야, 어둠의 수확도 많이 뜯었는데, 이 친구? 두 개 뜯고, 이 kill. Nice shot. Top으로 올라갑시다. 가봅시다. 상대 top 다리우스 정글이 케인이네요.
우리의 대의를 잊어선 안 된다.
안녕. 뼈방패, 한 대 때려서 뼈방패 체크 해주면 좋죠? 오케이. 근데 맞으면은 미니언 어그로 끌려가지고 알아서 당겨진다.
데마시아를 위하여.
소소한 팁. 자, 이제 당겨지는 라인 됐고요. 이것까지만 먹고 안전하게. 자, 이 친구 이제 근거리 하나 먹으면 이 레벨 될 확률 있으니 좀 뒤로 뺍시다. 근거리 말고, 자, 뒤로 미리. 이제 하나 사라지면은 저 친구 이 레벨이죠? 근거리. 경험치만 쭉쭉.
너 자신을 믿어라.
자, 이 친구 아래쪽 가는 거 못 막아주니까 미리 와드. 맞아도 돼. 재생의 바람과 도란방패면은 이런 거 짤짤이 맞아도 아프지 않지.
돌격!
여기까지 먹어주고,
승리가 눈앞에 있다.
여기까지 먹고 다시 또 뒤로. 음, 이 스킬 찍어도 될 것 같다. 천천히 합시다. 어차피 시간 지나면 다리우스 잡을 수 있으니까. 평타, 평, 큐.
정의로 심판하겠다.
여유롭게. 대포 잘 챙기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못 챙길 거다면 평 이로. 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야, 괜찮아요. 씨에스 먹을 거예요. 씨에스 십이 대 십육.
전진!
짜증나니까 스킬 때려놓고. 혹시 너 뼈방패니? 아니네. 오케이, 뼈방패 아닌 거 같-, 어, 뭐야, 영감룬이네. 결의룬이 아니다.
우리가 불굴의 선봉대다.
괜찮아요? 맞아도 괜찮다. 많이 안 아파.
어, 니달리가 올 수도 있는 줄 알았는데 안 오네. 아직 블루도 안 먹었네.
과감하게, 정의롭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니달리. 천천히 챙겨주자. 한번 이렇게 데미 주고 난입으로 터뜨려서 빠져나오기. <laughs> 아야.
캬! 비열한 놈들!
음... 자, 천천히 무리하지 않는다. 어? 딱 봐도 와드일 것 같죠?
전진!
지금 타이밍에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와드인 거 알려주고.
캬! 돌격!
이 킬. 끌 거야? 끌 거면 끌던가. 오케이. 넌 평큐?
악의 무리는 죄값을 치르리라!
넌 평타 이. 아! 오케이. 이를 너무 빨리 썼다. 한 박자 쉬었다가 쳤어야 되는데. 삼십일 대 삼십삼 비슷하네요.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천천히 먹자.
예!
곧 육 레벨. 딜견 한번 할까? 아니다. 신발 나오고 하는 게 낫겠지?
그
자, 이 친구 육 레벨 타이밍 갑작스럽게 될 수도 있으니까 조금 몸살이자.
내가 선두에
적을
천천히만 해줘.
서겠다.
처치했습니다.
천천히.
눈도 깜짝 안 한다.
아, 까비. 이거 못 먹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W. 아야. 아픕니다. 아야, 아픕니다.
국왕 폐하의 이름으로
아유, 진짜.
학살 중입니다.
전진!
음. 이 친구 정글을 완전 배제하면서 하는데, 게임을? 이거 기분은 나쁜데 좀.
확고한 의지로 우리가 곧 정의다.
W. 음, 정의예요, 정의. 아야. <laughs>
제압되었습니다.
와, 친구 노빠꾸 푸시네. 원래 이렇게 하기 진짜 힘든데. <laughs> 근데 이렇게 해도 씨에스 똑같다는 거 잘하고 있죠?
데마시아는 하나다.
그럴 거면 끌어라. 나는 빠져나올 수 있다.
자!
때려놓고.
악행과 싸워라.
아, 이건 놓치겠는데?
흐치!
어?
야, 근데 이거 너무 선 넘는데? 이렇게 계속하는 거? 지금 와드도 없을 텐데? 아니,
결코 물러서지 않겠다.
야, 선을 넘어도 너무 넘는데 이거? 어? 야, 니달리가 슬슬 올 때가 되지 않았나? <laughs> 야, 선을 너무 넘어 다리우스가. 근데 이거 어?
전진!
와드 있을 때나 한두 번이지. 와드 끝난 지가 언젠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는 상관없지만 기분이 좀 좋진 않네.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이제 와드. 이제 와드면은 이거 먹을 때 딜견 평 데미지 이 정도만 주고 W. 오케이. 어? 킬각 나이스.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두 대?
자!
얘 집탐이죠? 그럼 전 푸시하고 집 가도 돼요. 얘, 얘 아마 열매 먹으러 갔을 겁니다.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빠지고 집. 자, 이제 끝났습니다. 라인전 광전사랑 이것만 나오면 됩니다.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그러면 난입 터트릴 수 있는 거, 이속이랑 데미지 붙여주는 거. 저, 저 친구 집 갔을, 어, 집 안 갔어? 오케이.
학살 중입니다.
이러면 이득이죠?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심지어 저 친구 뼈방패도 들지 않았기 때문에 이거 할만하죠? 라인전. 자, 이렇게 간 보면서 와드로 체크. 좋았어요. 페이크 잘 줬고.
두려워 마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간다.
자, 난입 터트려주고 이렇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데미지 살짝 줬죠? 이제 킬각 볼 겁니다. 다음 라, 다음 턴에. 오, 그럼 나 이거 그냥 밀어버려야지.
우리의 대의를 잊어선 안 된다.
삼, 이, 지금. 그렇지. 주도권 어차피 저한테 있기 때문이죠.
자!
집 가던가? 집 가면 오히려 thank you지.
데마시아를 위하여.
음, 미드 쪽은 가봤자 의미 없고. 전진 라인 파밍 한번 조져볼까? 좀 오반가?
자! 너 자신을 믿어라.
아니, 오반은 아닌 것 같은데?
오케이.
정의로 심판하겠다.
이거 지금 전령 타이밍 잡아도 될 것 같긴 한데,
흑!
때려서 전령 때릴 수도 있다라는 겁 좀 주고 일단 푸시하자.
전진!
자, 철거 이거 두 칸은 먹었죠?
예!
두 칸.
그
나이스. 여기서 집. 템 차이로 그냥 벌려버리기.
과감하게 정의롭게
이러면 템 차이가 많이 납니다. 저는 이것까지 샀으니까 한번 라인전 이길 거예요. 어, 어, 조심. 뭐야, 마나문에? 마나문에는 뭐야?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마나문에 뭐냐?
대의를 위해.
죽여버려야지, 이렇게. 나이스. 바로 미드에 정글 있죠? 바로 까주고, 바로 까고. 어차피 십몇 초기 때문에 많이 남았어요, 친구. Top은 한 방에 끝났다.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이렇게 top 끝나는 거 별거 없어. 야, 훅 가는 거야, 이렇게 한 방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렇게 한 방에 훅 가는 거지.
예!
그 다음에 한 번 더 일 박.
국왕 폐하의 이름으로 전진!
딱 여기까지. 자, 템 나왔죠? 이거 그냥 템 사오면 됩니다.
데마시아는 하나다.
마나문의 다리우스는 참신한데? <laughs> 마나문의 다리우스 참신한 친구야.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없고, 이러면 top 가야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내가 미드 백업 한번 해줘야 되나? 갑니다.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찍어주고. 나이스. 잡았지 이건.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Good job. 괜찮아. 포탑 한 칸 주더라도 이거 좋은 상황이야. 이거 넘겨주고.
제압되었습니다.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다리우스 어딨냐? 다리우스가 top 밀 줄 알았는데 안 미네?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어, 다리우스 있어요 여기. 조심. 저 예측하고 와드 잘 깔아놨죠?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그래서 이대로 올라오면 참 좋을 텐데 안 올라오네. 나이스. 가만 조금 보다 가자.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오케이. 이러면은 이거 빨리 밀고
진영을 무너뜨려라!
지금 용이랑 미드 주도권을 잡자. 철거랑 해가지고. 까비? 여기까지.
예! 두려워 마라.
까비.
내가 간다.
그래도 딜교환 잘했죠? 이러면 미드는 집을 가야 되고. 나이스. 한 번 더 잘 끊었다. 미드 빨리 부셔버리자. 네, 이번엔 욕심부리지 말고.
우리의 대의 잊어선 안 된다.
욕심부리면 안 된다. 어? 이거는 욕심부려도 된다. 이러면 잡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깔끔하다. 어, 안 될 것 같아.
제!
오! 자, 무리하지 말고 빠지겠습니다.
데마시아를 위하여
이제 욕먹는 거 조금 도와주죠. 미드 날렸으니까. 가렌 다리우스 좀 진짜 침착하고 안전하게 일 킬 싸움이긴 해가지고 정말 안전하게 해야 돼. 내가 유리할 때 싸우는 게 제일 베스트지. 좀 도와주고.
너 자신을 믿어라.
어, 이렇게 잡은 것 같은데? 어, 이러면 잡았지. 한 명 더 잡았을 것 같은데? 좋았어. 끝. 공도 안 써도 되죠?
적을 처치.
더블유 써서 막아주고.
데마시아의 힘을 보여주리라.
Good.
학살 중입니다.
전진!
Bottom 밀어야지. 서렌이네. 깔끔하다.
승리.
아, 근데 다리우스 너무 노빠꾸였어. 와드도 안 깔고 그냥 너무 무지성 푸시였는데 운도 좋게 갱킹 안 오니까 저렇게 편하게 먹는 거지. <laughs> 한 거 진짜 없긴 하네요. 그냥 라인전 하다가 어, 전령에서 터져가지고 한방에 게임 터트렸죠. 자, 재밌게 보셨다면 유튜브로 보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방송으로 보신 분들은 팔로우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